오늘은 손님맞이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각 가정마다 손님맞이 방식은 다르겠지만요. 어떤 손님이 오느냐에 따라서 맞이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경우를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까지 저희 집에 왔던 손님은 손님이라기보다 대부분 시댁 식구와 친정 식구들인데요. 저는요, 시부모님이나 시댁 식구를 맞이할 때는 있는 그대로 사는 그대로 맞이해도 신경이 쓰이지 않는데요. 친정 식구들이 오면 신경이 쓰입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저희 친정집은 딸이 많고 제가 제일 막내라서 1호는 다 언니들인데요. 음식 잘하는 언니가 오면 너희 집 음식은 싱겁다. 이것도 싱겁고 저것도 싱겁고 그리고는 더 하고 싶은 말을 웃으며 삼켰지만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 우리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더 짜게 먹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어떤 언니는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책을 다 버리지 아직도 책을 쌓아두고 사느냐? 제가 지금까지 버린 책은 현재 집에 있는 책보다 더 많이 버린 것 같은데요. 언니들 집에는 없는 책들이 많이 있는 걸 보고 답답해 보였던 모양입니다. 물론 언니들 보기에 불필요한 물건도 있지요. 빌라에 살다 보니 수납 공간도 없어서 그냥 거실에 쌓아둔 물건들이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건 제가 더 느끼는 바라서 쉬는 날이면 치우고 또 치우고 청소하는 게 일인데도 바빠서 미처 치우지 못한 것들, 지쳐서 치우다가 멈춰버린 것들로 언니들 눈에는 거슬렸나 봅니다. 또 어떤 언니는 정수기물로 쌀을 씻었느냐, 채소도 마지막에는 정수기물로 헹구었느냐 하는 등등의 말을 들으면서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친정 언니들은 신경이 쓰이고 시집 식구들은 신경이 쓰이지 않는 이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성장하면서 친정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신 아빠 대신으로 고생을 많이 하신 것을 떠올리며 결혼을 하면 출가 애인이 되어 친정에는 자주 가지 않을 것이며 일체 신경 쓰는 일을 만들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 후 시댁과 친정이 고향은 같지만 친정에는 명절 외에는 가지 않았고 언니네 집은 더더군다나 한 번도 가지를 않았어요. 고향에 가면 언제나 시댁에만 갔지요. 그래서 시댁은 내 집처럼 편했습니다. 그러니 시댁 식구들이 오면 있는 그대로 사는 그대로 맞이해도 편했고요. 친정 언니들은 동생이라서 편한 마음에 나오는 말을 그대로 뱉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방식, 직업, 환경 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가족이든 친척이든 친구든 내가 손님으로 누구 집에 갔다면 그냥 손님 대접만 받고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떤 손님이 올 때 어떤 일을 경험하셨나요?